무조건 어두운 거 잘 안 쓰죠. 1부터 잘 쓰세요.
현수연 재밌어요?
네.
응.
하나, 둘, 셋. 마지막 산책 가자. 산책. 미안하다.
맛있게 먹어보자.
도시락 식판이네.
와.
도시락 식판.
어? 어, 진짜네? 어.
도시락 식판.
<laughs> 땀 흘리고 있네. 무거웠나 봐, 그치? 덜덜덜덜.
안녕. 우와. 한수 재밌었어?
네.
응. <laughs>
주느라고 배고파서 저 김을 통째로 먹고 있었어. 그릇. 우와, 맛있겠다.
이거 고기 맛있다. 응.
깡통에 꼬리 내봐.
어, 그렇게 봐. 봐봐, 이거 넣어봐, 괜찮아.
가까이.
와.
뭐야, 뭐야, 뭐야. 노루.
캥거루.
고라니.
이채원코.
오. 어?
다시. 실험해.
뱀.
뱀.
수영. 정답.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아니, 그렇게 하다 너무 쉬우니까 나 망설였어.
아, 왜?
가자. 신난다. 뭐야, 현우야? 헉, 소라게야?
아, 이렇게 실패야.
잘 보고 있어. 또 나올 거야. 기회는 언제든지 와.
여기도 흔들어주세요. 안녕. <laughs>
엄마가 줘가지고 엄마한테 드리는 고마워. 왜?
고무 차례야? 알았어. 어디다 할까?
어디야?
나 어딘데? 나 파란색인데?
내 길이랑 연결돼 있다.
응.
어떡하지? 엎드려. 나랑 엎드려. 빵. 앉았어. 엎드려. 마랑 엎드려. 마랑 돌아. 아니.
이번 일주일간 제주여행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 좋았어? 그 중에 조금 더 좋았던 거. 바닷가? 현우는? 현우도 바닷가가 좋았어? 다음에 또 만나서 마롱이랑 재밌게 놀자. 저기 보고 안녕해줘요. 안녕. <laughs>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